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저희 가족이 귀농한 지 이제 일 년 이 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시골 생활하면서 느끼는 좋은 점과 불편한 점 몇 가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도시에서 사는 내내 시골 생활 정말 너무나도 꿈꾸고 갈망했었는데요. 시골에 와서 살아보니 도시에서 막연히 생각하던 것과는 다른 부분도 꽤 있고 불편한 점도 많고 아직 정착하려고 애쓰는 시기이다 보니까 수입도 별로 없어서 불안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시골의 삶 그 자체는 만족합니다. 그래서 사십 대 중반에 저희 부부가 시골에서 살면서 느끼는 좋은 점 몇 가지 손에 꼽아 보았는데요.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좋은 점은 아, 시골의 아늑함 이 자체가 참 좋습니다. 시골의 좋은 풍경 몇 개월 안 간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좋은 풍경 몇 개월이긴 하더라고요. 익숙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처음 왔을 때는 풍경 자체가 참 새롭고 좋았는데요. 이제는 아무래도 일상이 되다 보니까 와, 좋다 뭐 그런 느낌은 처음보다는 좀 덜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집 옆에 있는 텃밭이며 날 좋은 때의 파란 하늘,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 그냥 보고만 있어도 뭔가 채워지는 그런 기분은 늘 있습니다. 그게 참 좋아요. 도시에서는 매일 아파트 빌딩 숲을 떠나고 싶었고 자동차 매연을 피하고 싶었고 자동차 없는 한적한 길을 좀 맘 놓고 걸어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언젠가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그저 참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들지언정 여기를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듭니다. 주변 풍경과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은 전처럼 그렇게 감동으로 다가오는 건 덜할 뿐이지만 그냥 그래도 참, 참 좋아요. 도시에서는 시골로 떠나지 않으면 보기 힘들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좋은 점은 텃밭 그 자체의 풍성함이 참 좋아요. 어, 제가 시골로 오기 전에 정말 아, 텃밭만큼은 꼭 있는, 집 옆에 바로 텃밭이 있는 그런 집을 바랐었거든요. 집 옆에 텃밭이 있는 그런 집을 찾게 되어서 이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 문 밖에 나가자마자 바로 텃밭이 있다는 거. 바로 텃밭에서 먹을 거를 사계절 이렇게 뜯어올 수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 여기가 지역적 조건이 되어서 이제 가능하긴 한데요. 저희는 겨울철에도 난방을 하지 않고 비닐하우스에서 채소 재배를 합니다.
이렇게 텃밭에서 직접 길러서 먹는 채소, 이것도 참 좋고요. 더 좋은 건 들판에 널려 있는 각종 풀, 나물 그런 게 참 좋아요. 풀이라고 알고 있던 것들 중에서도 먹을 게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이른 봄부터 냉이, 달래, 쑥 이런 봄나물 일찍 맛볼 수 있는 게 참 좋고, 또 여름을 지난 늦가을까지 이렇게 텃밭에서 나오는 각종 나물로 반찬을 하는 그 재미도 상당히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세 번째 좋은 점은 햇살 아래 빨랫줄을 걸고 뽀득하게 빨래를 말리는 것이 참 좋습니다. 미세먼지가 시골에도 참 극성이긴 한데요. 대기가 맑은 날을 골라서 빨래를 밖에 널어 말립니다. 여름엔 반나절이면 빨래가 다 마르고요. 그래서 빨래가 많으면 하루에 두 차례 빨래를 널기도 합니다. 비벼 빨거나 삶아야 지던 얼룩이 햇볕에선 마르면서 없어지기도 합니다. 네 번째 좋은 점, 층간소음 걱정이 없습니다. 층간소음이 없으니 아이들한테 뛰지 말라고 잔소리할 일이 없어 좋고요. 또 뭐 위아래층에 시끄러운 소리 이런 피해 받을 일이 없어서 우선 참 좋습니다. 아파트 살 때는 저희로 인해서 아랫집에서도 참 스트레스였겠지만 아이들이 뛰면서 내는 소리, 그 소리에 저도 신경이 늘 곤두서고 아이들한테도 조용히 하라고 늘 얘기해야 하고 상당히 나름대로 아주 고충이 컸습니다. 지금은 그럴 일이 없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와서는 오히려 제가 소음 유발을 많이 하는데요. 저 때문에 이제 식구들이 좀 고생이 많습니다. 제가 노래 부르는 걸 아주 좋아하거든요. 도시에서는 큰 소리로 불러보고 싶어도 아파트 위아래로 다 울린다는 거를 이제 알기 때문에 많이 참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마음껏 부를 수 있으니 참 좋습니다. 시골에 와서 저는 꼭 이루고 싶은 꿈도 하나 생겼어요. 제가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음치 박치라고 해야 되나? 음정하고 박자가 상당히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고쳐서 민요를 좀 멋지게 제대로 잘 불러보고 싶고, 그래서 민요를 제 평생의 취미로 삼는 그런 꿈이 생겼습니다. 다섯 번째 좋은 점은 아이들 학교 교육이 참 마음에 듭니다. 저는 아이들을 어, 학원에 보내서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싶은 마음이 아이들을 이제 낳을 때부터도 그런 생각은 없었거든요. 그냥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아이들이 어, 학원보다는 집에서 남는 시간을 잘 계획하고 활용을 해서 스스로 알아서 쓰기를 바랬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좀 요즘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많이 이제 빠져 있다 보니까 제 생각처럼 그렇게 잘 되지는 않습니다, 사실.
어, 스마트폰 때문에 그렇게 뭐 자, 그 자기 시간을 활용을 하지 못해서 좀 안타까운 부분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무슨 예체능 학원을 좀 보내고 싶긴 하지만 또 여기서 그런 학원을 보내려면 읍내까지 한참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있어서 학원을 보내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이제 어, 학교 교육 중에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아이들 이제 방과 후 수업이 있습니다. 그 방과 후 수업은 주로 이제 예체능 수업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자부담이 없이 아이들이 모두 이제 그렇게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다니는 학교 방과 후 수업 중에서 그 예체능 뭐 이렇게 있긴 하지만 이제 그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 하는 것은 연극입니다. 연극. 거창의 연극제가 유명한데요. 삼 학년부터 방과 후 연극 수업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연극을 배우고 해본다는 것이 아이들한테는 큰 행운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도시에서는 아, 접해보기 힘들었던 그런 수업이 방과 후 수업으로 좀 구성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선택이 아니라 대부분의 아이들이 거의 다 그 방과 후 수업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학교 교육 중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학교 버스가 잘 돼 있다는 거, 태워갔다가 데려다 주고 그런 부분까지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섯 번째 좋은 점, 아, 농사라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서 저도 남편도 매일매일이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주로 이제 농업기술센터에서 마련한 농업 관련 교육에 참여를 하면서 같은 분야의 여러 선배님들을 만나 정보도 나누고 교류하고 그러면서 농사 방법도 배우게 되고 그런 게 좋고요. 이제 농사를 처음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남편은 이제, 어, 새로운 농사에 이제 도전을 하느라고 얼마 전에 어, 땅을 임대를 했는데 그 땅에 이제 하우스가 있어요. 그 오래된 하우스가 있어서 그 하우스를 이제 사서 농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하우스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고칠 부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은 직접 이제 그 하우스를 고치는데요. 그런 새로 고치고 뭐 비닐도 같이 이제 저도 비닐도 같이 씌워보고 했는데 그런 도시에서는 전혀 해볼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을 저희가 사서 고생을 하면 고생이기도 하지만 그런 새로운 일들을 하는 거, 어, 이런 것이 어, 좋습니다. 그 얼마 전에는 처음으로 이제 그 모판에다가, 어, 고추씨를 이제 많이 사서 그걸 하나하나 이제 심어보기도 했는데요. 그런 것들이 저와 아이들한테 새로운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추 농사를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고추 모종 만드는 간단한 일, 또 이제 블루베리 밭에 가서 가지치는 것, 또 집 옆에 있는 텃밭, 이런 일들에 이제 저희 아이들도 같이 이제 참여를 시키는데요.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부모와 함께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뭔가를 같이 해보는 경험, 또 농사일에 참여하는 그런 경험이 자라면서 또 커서도 큰 자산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 지금까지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따지고 보면은 뭐 좋은 점은 이것보다 더 많을 것 같아요. 더 이렇게 헤아려 보지는 않았는데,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면 시골로 오기를 참 잘했다, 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점이 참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만족은 절대 아닙니다. 다만, 어, 시골에서의 삶을 도시에서 그렇게 바랐었기 때문에 도시에 비하면 시골살이에 저는 만족합니다. 그렇지만 불편, 불편한 점, 감수해야 되는 불편한 점도 꽤 있어요. 뭐 많이들 이제 아시겠지만 보안이라든가 방범 이런 것에 이제 우선 이제 취약한 문제도 있고요. 또 집 주변이나 이제 텃밭 이런 데서 봄부터 이제 만나게 되는 뱀, 모기, 그리고 각종 벌레들로 인한 그런 불편함도 있고, 또 요즘에 이제 시골이라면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축사 없는 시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마을이 없는 것 같아요. 어디나 이제 그 한두 개씩은 있는 그런 축사, 축사로 인한 그 불쾌한 냄새, 그런 게 좀 신경 쓰이고, 농경지 근처, 특히 이제 과수원 근처라면 농약 날리는 게 상당히 이제 신경 쓰입니다. 주택의 노후화로 인한 관리, 그로 인한 수리, 몸을 써서 직접 하거나 아니면 또 그런 수리비 이런 게 또 꽤나 들고요. 마당에 이제 여름이면 특히 이제 잡초 제거하는 거 이런 것도 신경 써야 되고, 난방비 좀 생각보다 많이 나오, 나오죠. 이런 부분. 어, 그리고 또 와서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농사 수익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서 경제적으로 안정되기까지 시간이 많이 이제 걸리는데요. 어, 도시에서보다는 씀씀이가 줄었다 싶은데도 다달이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생각보다 많아서, 어, 좀 힘든 그런 부분들, 마음으로 힘들 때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골행을 결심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귀농 귀촌 하시기 전에 충분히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입원이 있거나 아니면 수입원을 마련하신 후에 시골로 안착을 하시면 좀 더 마음 편하게 시골살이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귀농생활 저희 부부가 이제 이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저희 부부의 귀농 시골 생활 이야기를 앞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이상 지안이었습니다.